택시 운전 자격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합격과 바로 연결된 기출지문 특강으로 윤쌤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운전 중 전방을 멀리 보며 운전하면 좌우를 넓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 번 도로 주행 시 강한 바람이 불 때 올바른 운전 방법은 운전대를 꽉 잡고 느린 속도로 운행합니다. 삼 번 부상자가 의식이 없으면 기도를 개방하고 옆으로 눕힙니다. 바르게 눕히지 않고 옆으로 눕힙니다. 사 번 택시 운전자가 택시의 합승, 승차 거부, 부당요금 징수 행위를 한 경우 범칙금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오 번 안전운전을 위한 효율적인 정보 처리 과정 순서는 확인, 예측, 판단, 실행입니다. 확인, 예측, 판단, 실행. 육 번 정차 및 주차 금지 장소는 교차로의 가장자리나 도로의 모퉁이로부터 오 미터 이내인 곳입니다. 오 미터 이내입니다. 오 미터. 칠 번 노선 여객 자동차 운송 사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시내버스 운송사업, 농어촌버스 운송사업, 마을버스 운송사업, 시외버스 운송사업이 있습니다. 시험문제 노선 여객 자동차 운송사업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윤쌤만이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시험에 출제됩니다. 팔 번 풍물패 행렬은 차도를 통행할 수가 없습니다. 시험문제 차도를 통행할 수 없는 걸 고르시오. 그럼 정답 풍물패 행렬 체크하시면 됩니다. 구 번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상 일반 택시가 운수 종사자의 교육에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않은 경우 일 차 위반 시 과징금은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 십 번 중대한 교통사고란 사망자 두 명 이상, 사망자 한 명과 중상자 세 명 이상, 중상자 여섯 명 이상일 때입니다. 시험문제 중대한 교통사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십일 번 운전 중 영상 표시 장치를 조작하였을 때 범칙금은 승합자동차는 칠만 원, 승용자동차는 육만 원입니다. 승합자동차 칠만 원, 승용자동차 육만 원. 십이 번 자동차 등의 운전에 필요한 적성 기준에서 어떤 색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가? 붉은색, 녹색, 노란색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붉은색, 녹색, 노란색. 십삼 번 여러분들 기아라는 건 액체가 기체로 되는 걸 기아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아된 엘피지는 공기보다 무거워 바닥에 가라앉습니다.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십사 번 세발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어린이는 횡단보도를 보행하는 보행자로 인정되는 사람입니다. 십오 번 자동 변속기는 수동 변속기에 비해 연료 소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 많습니다. 십육 번 앞차의 우측에 다른 차가 나란히 가고 있을 때는 앞지르기가 금지된 상황이 아닙니다. 시험 문제 다음 중 앞지르기가 금지된 상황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럼 정답? 앞차의 우측에 다른 차가 나란히 가고 있을 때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십칠 번 교통사고로 부상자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확인할 사항은 출혈 확인입니다. 출혈 확인. 십팔 번 노선을 정하여 여객을 운송하는 사업은 농어촌 버스 운송사업입니다. 십구 번 차량용 녹색 화살표 등화의 뜻은 차만은 화살 표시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다입니다. 이십 번 비보호 좌회전 교통사고는 신호 위반으로 처리됩니다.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내용입니다. 이십일 번 운전 중 주변의 모든 것을 빠르게 보고 한눈에 파악하는 것을 확인이라고 합니다. 확인. 이십이 번 어린이 보호구역 등 지정 보호구역을 제외한 지역에서 육십 킬로미터 per hour의 속도를 초과한 경우 범칙금은 승합자동차는 십삼만 원, 승용자동차는 십이만 원입니다. 승합자동차 십삼만 원, 승용자동차 십이만 원. 이십삼 번 운전자는 고속도로 주행 시 삼각대를 비치하고 있어야 합니다. 삼각대. 이십사 번 시험 문제 택시 운전 자격 시험에 관한 시험 과목을 면제받을 수 있는 사람을 고르시오. 그럼 정답 도로교통법상 유공운전자의 표시장을 받은 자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십오 번 자동차는 도로의 중앙으로부터 우측 부분을 통행해야 합니다. 우측 부분. 이십육 번 특별교통안전권장교육 중 벌점 감경 교육과정의 교육 내용에는 어떤 것이냐? 대표적으로 운전면허 및 자동차 관리 등이 있습니다. 운전면허 및 자동차 관리. 이십칠 번 엔진 오일 점검 방법에서 엔진 오일 게이지 스틱의 풀과 로우 중에서 풀 쪽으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에 위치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엔진 오일 가득 채우면 안 됩니다. 이십팔 번 자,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서 자, 여러분들 기포라고 있습니다. 기포라는 건 여러분들 공기방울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시험 문제에 기포가 생겨 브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현상은 무엇인가? 그럼 정답 베이퍼 락 현상 체크하시면 됩니다. 기포가 생겨 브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한다? 베이퍼 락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십구 번 자, 앞바퀴 alignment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여러분들 alignment는 바퀴를 정렬해 주는 것, 이런 식으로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앞바퀴 alignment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조향휠의 조작을 쉽게 하고 조향휠의 복원성을 주며 타이어의 마모를 최소화합니다. 그러면 시험 문제 앞바퀴 alignment의 역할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요 세 개 내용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조향휠의 조작을 쉽게 하고 조향휠의 복원성을 주며 타이어의 마모를 최소화합니다.
삼십 번 가슴 등을 강하게 부딪혀 뇌출혈이 발생하면 나타나는 증상은 호흡이 얕고 빨라집니다. 깊은 것이 아니라 호흡이 얕고 빨라집니다. 삼십일 번 엘피지 연료 탱크의 구성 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엘피지 충전 밸브, 기체 송출 밸브, 액체 송출 밸브 등이 있습니다. 세 가지 내용만 정확하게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엘피지 충전 밸브, 기체 송출 밸브, 액체 송출 밸브. 삼십이 번 특별교통안전권장교육 중 법규 준수 교육 과정의 교육 내용에는 어떤 것들이냐? 교통 관련 법령의 이해, 운전유형 진단 교육 등이 있습니다. 교통 관련 법령의 이해, 운전유형 진단 교육. 삼십삼 번 머리 부상으로 호흡이 정지된 부상자의 경우 가장 먼저 취할 조치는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는 것입니다. 심폐소생술 실시. 삼십사 번 자, 여러분들 현가장치란 자동차의 승차감을 좋게 해주는 게 바로 현가장치입니다. 그러면 자, 삼십사 번 디현가장치의 독립현가 방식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에스엘에이 방식, trailing arm 형식, semi trailing arm 형식 등이 있습니다. 에스엘에이 방식, trailing arm 형식, semi trailing arm 형식 등이 있습니다. 삼십오 번 자동차의 동력 전달 장치에서 변속기는 자동차를 전진 또는 후진에 필요한 장치입니다. 전진, 후진에 필요한 장치입니다. 삼십육 번 부동액의 오염을 자주 점검하는 것은 여름철이 아니라 겨울철 자동차 관리와 관련 있습니다. 삼십칠 번 스프링 위 질량 진동에는 어떤 것이냐? Pitching, bouncing, nose up이 있습니다. 시험 문제 스프링 위 질량 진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자, 스프링 위 질량 진동에는 pitching, bouncing, nose up이 있습니다. 삼십팔 번 여객 자동차 운송 사업용 자동차의 운전 업무에 종사하려는 자의 요건은 이십 세 이상으로 해당 사업용 자동차 운전 경력이 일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십 세 이상입니다.
삼십구 번 차량용 원형 신호등의 황색 등화 점멸 뜻은 차마는 다른 교통 또는 안전표지의 표시에 주의하면서 진행할 수 있다입니다. 사십 번. 자, 여러분들 가변차로는 무엇이냐? 가변차로는 양방향 도로의 통행량이 일정하지 않을 때 일 차로 또는 이 차로의 통행 방향을 자동 또는 수동으로 바꾸어 사용할 수 있는 길입니다. 자, 그러면 가변차로가 설치된 경우 중앙선은 신호기가 지시하는 진행 방향의 가장 왼쪽에 있는 황색 점선입니다. 황색 점선. 사십일 번 사업용 승용 자동차를 의무보험에 가입하지 않고 운행한 경우 적발 시 부과되는 범칙금의 최고 한도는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사십이 번 운전면허를 신규로 받으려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교통안전교육의 내용에는 어떤 것이 있냐? 도로교통법령의 이해, 안전운전 기초이론, 교통사고의 예방과 처리, 어린이, 장애인 및 노인의 교통사고 예방, 교통환경 이해 및 운전자 기본 예절, 친환경 경제운전의 이해 등이 있습니다. 시험문제, 운전면허를 신규로 받으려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교통안전교육의 내용을 고르시오 또는 교통안전교육의 내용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사십삼 번 엘피지 가스는 대기 중에 누출되면 기화로 인해 부피가 약 이백오십 배 증가합니다. 감소가 아니라 부피가 약 이백오십 배 증가합니다. 사십사 번 택시가 네거리 교차로를 후 진입하여 인적 피해가 발생하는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 처벌은 택시 공제에 가입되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의 특례 적용을 받아 형사처벌 받지 않습니다. 사십오 번 안전운전을 위해서는 운전 중에 전방을 멀리 보면서 운전합니다. 사십육 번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하지 않는 상태가 일정 기간 동안 계속된 경우에 그 권리를 소멸시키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하냐? 소멸시효라고 합니다. 소멸시효. 사십칠 번. 응급 환자가 발생하여 일일구에 신고할 내용은 어떤 것들이냐? 환자의 상태, 환자의 이름, 사고 발생 장소 등이 있습니다. 사십팔 번. 자동차가 주행하면서 클러치가 미끄러진 원인 어떤 것이냐? 클러치 페달 자유 간극이 크지 않을 때 등입니다. 크지 않을 때, 과다할 때가 아니라 크지 않을 때입니다. 사십구 번. 운송 사업자는 중대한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을 때는 스물네 시간 이내에 사고의 일시 장소 및 피해 사항 등 사고의 개략적인 상황을 관할 시 도지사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스물네 시간. 오십 번. 형사처벌이 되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열두 개 항 단서사고에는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냐? 보도 침범, 앞지르기 금지장소 위반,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등이 있습니다. 오십일 번. 택시 안에는 범죄 예방용으로 관할 기관에 자동으로 통보되는 비상경보기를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의무가 아니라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십이 번. 엘피지 차량용 용기의 잔가스 용기는 오십 퍼센트 미만 충전되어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오십 퍼센트 미만. 오십삼 번. 자동차의 운전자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를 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 가중처벌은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오십사 번. 공동위험행위 금지 규정을 이 회 이상 위반하여 운전면허가 취소된 사람은 그 운전면허가 취소된 날부터 이 년의 기간 동안 운전면허 취득을 제한받습니다. 이 년입니다. 오십오 번. 특별교통안전권장교육 중 현장 참여 교육과정의 교육 내용에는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냐? 교통법규 위반별 사고 사례 분석 및 토의 등이 있습니다. 교통법규 위반별 사고 사례 분석 및 토의. 오십육 번 자동차 점검 시 운전석에서 점검할 항목은 변속기, 후사경, 브레이크, 경음기, 와이퍼 등입니다. 오십칠 번 택시 운수 종사자가 승차 거부로 일 년 이내 이 차 적발 시 자격정지 처분 일수는 이십 일입니다. 오십팔 번 택시 운수 종사자가 이수하여야 하는 교육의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신규교육, 수시교육, 보수교육이 있습니다. 신규교육, 수시교육, 보수교육. 오십구 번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역지사지의 마음은 듣는 사람을 뜻합니다. 역지사지가 뭐죠? 남이 입장을 생각해서 얘기하는 거죠. 자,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역지사지의 마음은 듣는 사람을 뜻합니다. 입장을 바꾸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육십 번. 의약품을 사용하여 의사가 부상자를 치료하는 행위는 응급처치의 정의에 해당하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기출지문특강 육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내용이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